어메.
야, 근데 소희 머리 진짜 예쁘다.
그치?
예뻐?
아, 여기 들어가, 여기 있건가? 잠깐만, 어디 들어가야 돼?
여기 좋다.
어디든 상관없어. 여기 앉을래?
우리만의 place.
아, 그럼 좋아. 가자.
너무 좋아.
들어가, 들어가. 이거 앉아도 되는 거지?
세 명이요.
아, 그래요? 뒤로, 뒤로.
아야.
현재 영상이었는데 내 엉덩이 찍은 거야?
맞아.
이럴 수가. 좋은 냄새나. 좋은 냄새가 나요. 넓지, 넓은?
우리만의 place.
응, 우플. 왜 연결이 안 되지? 1, 2, 3, 4, 5, 6, 7, 8.
오.
아니라 그러네. <clears throat>
나는 뜨아.
뜨아. 왜 안 돼? 왜 안 되지?
나 27이구나.
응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
사랑하는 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얘들아.
손 빌어. 손 빌어.
응. 우리 다 건강하기로 빌었어.
감사합니다.
이거 나도 이거 까는 거야.
고마워.
왜? 이거를 열어봐도 돼. 그 안에 전구야. 안에다가 전구 끼면 돼. 어때? 귀엽지? 그냥 딱 깔끔한 것 같아.
예쁘다. 한번 해보고 싶다. 나 오늘 집 가자마자 바로 할 거야. 그니까. 너무 예쁘다.
이거를? <laughs> 얘를 찍는 게 낫지 않을까? 이거? 이거?
포장이 열리지 않는.
<laughs> 그래?
이거 그걸로 해도 되겠다. 캔들 안 놔둬도 그냥 붙여놓고, 전등으로 해도 돼.
그냥 스탠드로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게 빛 조절이 된다? 이게 이렇게 돌리면은 세게 나오고, 조절이 돼.
이거 조절되는 게 좋아. 응.
그러면 이걸 어떻게
이게 전구가 들어가니까 열로.
얘가 뜨거워지니까 제가 녹아.
나도 이거 사봤었는데 이거 조절되는 게 좋더라고.
깔깔깔.
<clears throat>
너무 좋구만요. 너무. <laughs> 집 무거운 거 봐. 아, 이런 날씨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.
그니까.
맨날 비 오고 아니면 덥고.
지금 시간대가 딱 좋네.
아, 근데 뭔가 사진에 그렇게 저쪽은 예쁘게 나와.
우와!
너무 예뻐, 오늘 하늘. 이렇게 찍으면 잘 나온다.
Oh yeah.
영상? 오빠 내가 하나 집어서 확대를 해.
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여러분, 목이버섯 드세요. 목이버섯 선물해드리겠습니다. 왜 내 쪽에만 있냐? 짠, 샐러드.
젓가락 하나
응. 엄청 맛있어 보여.
미역국 그냥 안 먹어?
응. 안에 부추도 들어있더라. 영양부추? 오. 부추, 우엉, 야채. Yes, yes, yes.